광양시민을 위한 빅콘서트가 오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광양커뮤니티센터 대공연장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이번 공연은 엠씨 문재홍, 허연희의 진행으로 특별 초대 가수 진짜 멋쟁이의 진국이, 사람이 좋다의 이창희, 대한가수협회 광양지부 황수은 지회장님, 작사가 양주호, 작곡가 전철환, 백윤식이 함께하며 일부에서는 진양호, 림병천, 김태희, 이우영, 한영희, 김종관, 신디, 심정윤, 김옥림, 김현미, 이철, 공미영, 광양실버색소폰 봉사단이 함께하며 이 부에서는 한세희, 조정희, 김용만, 최주란, 김수향, 김수지, 오순희, 이청, 온수민, 황진, 천선희가 함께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팔 일 오후 두 시에 펼쳐질 빅콘서트에 광양 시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랑한다 이 말을 하고 싶지만 그대는 어디 있나요?